모르는 척했던 짬무로입니다. 네, 이게 만우절 이벤트인데요. 네, 얼굴 공개한다고 구라치고 실제로는 제 얼굴이 아님. 그리고 실제로 제 얼굴 아니고 제 모러는 제 친구 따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모러의 친구라고 보면 돼요. 모러의 친구가 이 아이디를 내서, 그러니까 제가 이 아이디를 냈어요. 모러랑 같이 친구로 지내고 있는 cooley035라고 합니다. 여기 채널 딱 이름 써줄 거예요. 모러가 편집해주겠죠? 저는 편집을 안 합니다. 저는 그냥 벽모습 올리거든요. 그럼 편집 안 합니다. 여기 제 채널 여기 있으니까 이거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것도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도 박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모러 다음 영상? 난 모러가 아닌데 어떡하지? 일단 모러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이것도 제가 편집해 알았지?